어쩌면 너도 나와 같은 꿈 꿀까? 매일 마주보며 눈 뜨는 하루. 늦은 밤 헤어지긴 너무 아쉬워. 널 많이 사랑하나 봐. 유난히 날씨가 좋은 날, 넌 나를 설레이게 해. 영화 속에서만 보던 일들이 요즘 내 일상인 듯해. 어쩌면 너도 나와 같은 꿈 꿀까? 매일 마주보며 눈 뜨는 하루. 늦은 밤.
안녕하세요, 에지도입니다. 오늘은 가족과 함께 베트남 시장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막내 수지가 차멀미가 심해 조금 힘들어하네요. 그래서 우선 음료수를 마시며 잠시 쉬었다가 다시 구경을 이어가려 합니다.
수혜 어떡해? 병든 닭 같은데? 나도 멀미 났어. 어. 멀미가 왜 이렇게 나냐? 너 수혜 멀미 났어, 안 났어?
급하게 카페를 찾다 들어온 곳이 얼루비아라는 곳인데요. 여기서는 메콩강 델타에서 직접 재배한 카카오로 초콜릿을 만드는 베트남 대표 수제 브랜드라고 합니다. 단순히 음료를 파는 곳이 아니라 베트남 카카오의 풍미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었어요.
여기 초콜릿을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아, 이게 다람쥐 먹고 그거 한 거 아니야? 고추. 여기에 거의 한 15,000원 정도 하네요. 15,000원 정도. 선물로 사가면 되겠다. 온갖 그릇들이 다 있습니다. 이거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커피 그릇인가?
막내 수지는 멀미에 지쳐 멍하니 있고 엄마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봅니다. 그런데 수혜는 아랑곳 없이 아이스크림에 푹 빠져 있네요.
맛 어때?
안 먹으면 내가 먹고.
수지를 위해 특단의 조치를 준비했습니다.
안 먹으면 아빠 먹을까?
바로 음악이죠. 음악을 듣자마자 표정이 달라지고 금세 기분이 나아 보입니다. 역시 멀미에는 음악만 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 저거 먹어. 먹여.
내가 뭐랬지?
이상해졌다. 애 상태 이상하다, 지금.
음, 음. 있잖아.
뭘 틀어준 건데? 인터뷰. 상태가 좀 어때요?
중간.
지금 많이 좋아졌어? 아까 많이 힘들었어? 짜증났어? 그럼 짜장 먹으러 갈까?
이수혜, 오늘 미션이 뭐야?
응? 없어.
아빠 아까 전에 말해줬잖아, 미션.
미션?
아.
그 사이공스퀘어에서 티 맞추고 버스 타기?
이수지, 오늘 미션이 뭐야?
옷 맞추고 버스 타기.
아까 이제 마시고 갈까? 아니, 아빠 다 마셔줘? 많이 좋아졌어.
오늘의 미션은 사이공스퀘어에서 우리 가족 커플티를 맞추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 선택권은 수혜에게 넘어갔습니다. 네, 가족의 패션 운명이 전부 수혜 손에 달린 건데 과연 어떤 티셔츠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벌써부터 살짝 불안하면서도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럼 가족 패션쇼를 향해 걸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우영우야?
거기 말고 좀 더 끝에. 아.
옷이 왔습니다. 한 명씩 한 번씩 입어보자. 오케이. 오, 좋아. 박스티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딱 좋아.
사이공스퀘어는 호치민 시내 중심에 있는 실내 쇼핑몰입니다. 옷, 신발, 가방, 액세서리까지 없는 게 없을 정도로 다양한 물건을 팔죠. 관광객들이 커플티나 기념품을 사러 많이 찾는 곳으로도 유명한데요. 게다가 에어컨이 빵빵해서 벤탄시장보다 훨씬 쾌적하게 쇼핑을 즐길 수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그런데 역시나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리 없죠. 에이구, 우리 가족 또다시 액세서리에 푹 빠져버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십시오. 어떤 게 더 어울릴지. 금색이라는데? 수혜, 수지 어떤 게 더 잘 어울려?
하면 이상한, 어? 이거.
은색으로 해. 그걸로 해, 수지.
오.
반지에 눈이 멀은 이수혜입니다.
맞는데.
지금 반지 때문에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나 엄지에도 하나. 아니야, 이거 괜찮아. 진짜 괜찮아.
괜찮은데 왜?
어, 진짜 괜찮아.
괜찮은데 왜? 이거랑 엄청 어울려, 이 색깔이랑 이 두 개가. 좀 빈티지 하면서.
응, 그거 어울리는데.
저기 커플티로 다 갈아입은 우리 가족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촌스럽습니다. 저 커플들, 세 커플들 엄청 촌스럽게 옷을 입고 있습니다.
배 안 고픈데?
세 명 다 같은 커플티를 입고, 4명이구나. 4명 다 같은 커플티를 입고 베트남 거리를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향한 곳은 바로 퍼딘 야끼니쿠입니다. 외관만 보면 일본식 식당에 들어온 듯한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데요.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고소한 고기 냄새가 식욕을 자극했습니다. 메뉴도 다양했고 고기질도 훌륭해서 한 점 한 점 먹을 때마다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 가족 모두가 만족스러운 저녁을 즐기고 배도 든든하게 채운 뒤에 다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없다고 생각한 거야?
커플티를 샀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네 번째 낄게.
반지 한번 보여줘.
아니, 겁나.
이게 원래 좀 비싸게 산 것 같아, 이 티셔츠가. 하나 얼마였지? 170만 동이 나누기 4하면 2만원? 2만원 정도, 이 티셔츠 하나 2만원 주고 샀습니다. 분명히 이소희한테 그랬어.
어?
I love, love 들어간 것만 아니면 다 된다 그랬어. 근데 딱 러브를 샀네. 어?
먹어볼게요.
그 초등학생.
샐러드 먹는 법 초등학생. 에이, 뭐해?
밥 먹고 빨간 버스 타러 애들이랑 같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말대꾸하네 지금. 말대꾸 아닌데요? 그냥 지금 제대로 앉아있다는 걸 말한 거야. 아빠 말하는 거 아니야, 이거 자를 수 있어.
안 돼. 딱 이거 두 개 같이 저기 되는 거야.
아, 오케이. 방해하자.
밥 먹고 빨간 버스 타러 나갈 겁니다. 빨간 버스 타러 나갈 겁니다. 밥 먹고.
짱치.
그래서 1층은 좀 낭만이 없지만 시원할 것 같고 2층은 낭만이 있어.
일주일 동안
비가 오면 큰일 나는 거야, 여기.
1번. 에어컨이 있지만 감성. 1번이 1번.
살이야?
5년 뒤.
5년 되면 20살이야? 진짜? 와, 시간 빠르다. 이수에 진짜 아빠한테서 무릎 기댄 게 엊그제인데 5년만 됐으면 20살 이제 성인이야?
맛있게 저녁을 먹고 난 뒤 우리 가족은 최종 목적지인 호치민 1군의 시티투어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거리가 멀지 않아 소화도 시킬 겸 천천히 걸어가기로 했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아빠는 카메라 들고 이것저것 찍느라 자꾸 뒤처지고 가족들은 그런 아빠는 아랑곳하지 않고 저 멀리 앞서가 버린 겁니다. 화면 속에는 홀로 뒤에서 허겁지겁 쫓아가는 아빠와 이미 한참 앞에서 웃고 떠들며 걸어가는 가족들. 결국 가족여행은 늘 이렇게 아빠는 촬영 감독이자 마지막 주자 신세가 되어버리네요. 그래도 이런 모습이 있어야 영상이 완성되는 거겠죠?
수지, 일로 와봐.
남이 나와.
오빠, 예. 오빠 오늘 씻었어.
수지 어때, 소희 엄마? 소희 엄마, 수지 잘 어울려? 슬램덩크.
오징어 게임. 이거. 저 프로트맨 뽑을
우리 가족은 지금 호치민 시티투어 버스를 타기 위해 예약한 티켓을 받으러 가는 중입니다. 이 버스는 인터넷으로 미리 예매하면 조금 더 저렴하고 자리를 확보할 수 있어요. 다만 현장에서 바우처를 꼭 티켓으로 교환해야 하니 정류장 위치는 미리 확인해두는 게 좋습니다. 이제 곧 호치민 시내를 달릴 준비가 되네요.
우리가 오늘 타기로 한 빨간 버스입니다. 붉은색 버스. 저걸 타고 베트남 시내를 관광할 것입니다. 수지, 멀미 날 거야, 안 날 거야?
응? 안 할 거야.
네가 자신할 수 있어?
점점점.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또 개다. 개가 이렇게 많아.
Guess it's time I wake up.
자리가 없는 것 같은데 2층에. 아, 이거 다음 버스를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점점점이다.
7 years cold.
이수에 점점점이다.
Time for summer.
드디어 출발합니다.
Walls came down, walls that were holding us in. They've been holding us in without a place to call home.
와, 시원하다. 시원하지? <laughs> 엄청 시원합니다.
And it's all burning down in the fire, taking us to the edge of hope. Carry me outside, I want daylight. Carry me outside. Hope it's time, oh it's time I fit in these clothes. Yes, inside of these clothes I know there's no surrender. All this time, try to make this our home. Try to make it now, go inside and save us later. And it's all burning down in the fire, taking us to the edge of hope. Carry me outside, I want daylight. Carry me outside.
저 하늘 가만히 있어. 엉지잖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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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날개 딱 펼치고 있는 거. 봐봐, 새잖아, 새. <laughs> 야, 연이야? 연이 저렇게 자연스럽게. 아, 연인가? <laughs> 연인가 보다. 아, 연이네.
그렇게 오늘 가족들과 함께한 뜻깊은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늦은 시간이 되어 집으로 돌아가는 길, 소중한 순간들을 마음에
어때, 수혜? 수혜 어땠나요?
좋아요.
담으며
뭐가 좋아?
아니, 그거
오늘의 이야기를 여기서 마칩니다.
너무 좋아.
새로운 거 많이 봤어?
있다면, 그럴 수만 있다면 새하얀 빛으로 그댈 비춰줄까요? 그러다 밤이 찾아오면 우리 둘만의 비밀을 새겨요. 추억할 그 밤 위에 갈피를 꽂고선 난 몰래 펼쳐보아요. 나의 자라나는 마음.